자, 이제 발톱 무좀이라는 게 있는데요. 발톱 무좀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, 자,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무좀이 돼 있어요. 발톱 무좀이. 이거 되게 심각하죠? 그죠? 이런 거는, 예? 그냥 그냥 될 게 아니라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? 제가 이제 다듬도록 하겠습니다. 예? 자, 이게 무좀성 발톱인데요. 이거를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. 지금 가까이 한번 대보세요. 되게 막 좀 그렇죠? 예? 일반 발톱하고 틀리죠? 예? 자, 제 발톱을 보세요. 깔끔하죠? 그죠? 이 정도에 되는데 이거는 발톱 무좀이에요. 예? 이거를 원래는 기계로 저기 해줘야 되는데 이런 걸로 다이소로 이거 2,000원이면 사요. 다이소에서. 예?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이렇게. 예? 이 발톱 무좀은 또 다른 사람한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뻗어보세요. 응? 이거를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. 여기 위에가 두툼하게 깔렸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. 예, 이거를 좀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같은 경우는, 예, 이런 거 같은 경우는, 자, 보이시죠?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완전, 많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이 발 관리를 안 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예. 이런 거는 깎아주고 이렇게 해야 되고, 예? 이거를 지금 겉 표면이 많이 썩었기 때문에 이거를 겉에를 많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이렇게, 예? 이렇게 갈아줘야 돼요. 원래는 이거 발 관리하는 데에서는 다른 기구가 다 있는데 저희 같은 가정집에서는 이렇게 하지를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예. 이게 발톱 무좀이라는 거예요. 예.
눌러 이거.